엄마 닮았다 안 그러고 우리 아빠 닮았다고 하는 거야. 그래서 기분이 되게 슬펐어요.
슬펐어요.
어? 집에 갔네, 다운이?
뭘 보여줘? 뭘 보여줘? 엄마?
아이, 좋으시다. 아, 부럽다. 나도 엄마 보고 싶어. 나도 우리 엄마랑 붕어빵인데. 저 옛날에 갑자기 따윤이 어머님이랑 영상 보니까 생각난 건데 <laughs> 이거 좀 약간 불효녀스러운 건데요. 제가 중학교 때에 가정 방문을 하잖아. 그래서 선생님이 우리 집에 오셨는데 우리 선생님이 나보고 엄마 닮았다 안 그러고 우리 아빠 닮았다고 하는 거야. 그래서 기분이 되게 슬펐어요.
슬펐어요.
아니, 왜 그랬냐면은 저희 엄마는 되게 예쁘시거든요. 근데 우리 아빠는 엄마랑 다르게 쌍꺼풀이 없어요. 그러니까는 나는 그게 싫었던 거야. 나보고 쌍꺼풀이 없단 소린가 싶어가지고 그것 때문에 싫어가지고 아빠한테 이거를 <laughs> 말 안 해야 되는데 어렸을 때 아빠 선생님이 나보고 아빠 닮았다, 아빠 닮았다.
그만해. 그만해! 그만!
엄마랑 아빠랑 밥 먹으면서 아니 나는 엄마 닮은 게 좋은데 왜 아빠 닮았다 그래.
그 입 다물라고 했다!
어린 마음에. <laughs> 이때가 중학교 1학년 때였거든요. 그래서 아빠가 막 왜? 아빠 딸이니까 아빠 닮아야지 당연히 이랬는데 아 싫어, 엄마가 더 예쁘다 막 이런 말을 했어, 엄마 아빠한테. <laughs> 그래서 가끔씩 저희끼리 밥 먹으면서 옛날 막 중고등학교 때 이야기하면요, 꼭 이 얘기 꼭 나와요. 옛날에 우리 정현이가 선생님이 가정방문 왔다 가고 나서 선생님이 아빠 닮았다고 해도 그걸 그렇게 서운 다 했다고 아빠가 그때 할 말이 없었다고. <laughs> 지금 생각해보면 되게 나쁜 건데 그때는 진짜 왜 아무 생각도 없이 그냥 말했는지. 근데 저만 그런 거 아니에요. 저희 막둥이랑 우리 셋째도 아빠랑 정말 닮았네 이러면은 언니 나 아빠 닮았어? 엄마 닮은 것 같은데 왜 다 아빠 닮았다 그래 이러면 다시. <laughs> 아니 근데 저희 아빠가 되게 잘생기셨거든요? 못생기시지 않았는데 그냥 엄마 닮고 싶어요 그냥. <laughs> 아무튼 그렇습니다. 아니 지금은 지금은 그런 생각 절대 안 합니다. 지금은 아빠 닮아서 좋아요. 아빠 사랑해. 내 맘 알지? <laughs> 내 맘 알지? 나중에 한번 저희 엄마랑 아빠 사진 보여드릴게요. 되게 잘생기시고 되게 예쁘셔요.
아니 어린 마음에 라길래 한 7살 때 썰인 줄 알았더니 중학생 때라고요?
아니, 모르겠어요. 저도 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.
초승달 특 엄마와 동물의 약함. 아빠는 내 일을 안 함.
아니야! 그냥 저는 가족에 약해요. 그냥 가족에. 이상하게. 가족을 너무 사랑하나?
We bop and bippity hop, I'm as happy as I can be. Whoa, boom, boom, and zippity zoom. Love is sweet, love is grand, works one.